안녕하세요. 정직한 상가맨 공인중개사 정상맨입니다. 오늘은 정말 보기 드문 급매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산 동구 범일동 대로변 4층 건물입니다. 시세보다 무려 평당 1,000만원이 저렴한 평당 2,500만원입니다. 해당 건물은 지하철 1호선 좌천역과 범일역 더블역세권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중심 상권인 중앙대로를 정면으로 접하고 있는 상가 건물입니다. 바로 인근에 범일 2구역이 재개발 중이며 현재 2주 단계에 있습니다. 부산 진시장과 좌천동 가구거리가 인근에 있으며 접근성과 가시성 모두 뛰어난 입지입니다. 해당 매물 주변은 상업지로서의 가치가 높아 평균 시세는 평당 약 3,500만원 선입니다. 해당 매물은 평당 약 2,500만원으로 시세 대비 약 30% 저렴하게 나온 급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의 지목은 대이고 대지 면적은 약 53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 방화지구이고 도로는 광로 3류를 접하고 있습니다. 가로구역별 최고 높이 제한지역으로 기준 높이 120m, 최고 높이 150m입니다. 해당 매물의 연면적은 약 123평이고 건축 면적은 약 42평입니다. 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사용 중이고 지상 4층 건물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1962년 4월 10일입니다. 해당 매물은 현재 임차인이 대부분 20년 정도 된 장기 임차인으로 월세는 다소 낮지만 명도 후 리모델링을 통해 임대료 인상의 여지가 충분합니다. 그러면 건물 자체의 가치 상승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매물은 단순한 수익형 외에도 작은 사옥을 찾으시는 분들께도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특히 소액으로 내 건물 마련하고 싶은 분들, 입지 좋고 시세 차익 실현 가능성 있고 리모델링 여지까지 있는 이런 매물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해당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범일동 중앙대로변 급매물, 상업지 평당 2,500만원, 30년 이상 장기 보유 매물, 리모델링 통한 가치 상승 가능 매물. 아래 범일동 상가의 중개 대상물 필수 표시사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매물의 매매 가격은 13억 3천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범일동 상가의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부산 상가, 토지, 원룸 등 다양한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매물 소개를 해드리는 정직한 상가맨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